이 살인의 추억의 봉준호 감독과 송강호씨가 다시 만나 화제를 모으고 있는 영화가 있습니다. 바로 영화 괴물인데요. 한강에서 갑자기 나타난 괴물과 처절한 사투를 벌이는 한 가족의 이야기라고 하는데 그동안 꼭꼭 숨겨져 있던 이 영화의 촬영 현장이 살짝 공개됐습니다. 어떤 영화일지 잠깐 맛보시죠.
지난 이천사 년 부산 프로모션 플랜에서 가장 기대되는 영화 중에 하나로 선정된 영화 괴물.
영화를 그 계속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런 뭐 미리 마치 격려를 받는 듯한 느낌이라 되게 재미있고 탄탄하게 만들고 싶어요.
그 기대되는 영화 괴물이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. 한강에 갑자기 출현한 괴물과 사투를 벌이는 한 가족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 괴물. 영화 괴물의 촬영 현장에서 송강호씨와 박해일씨를 만나보시죠. 이곳은 영화 괴물의 촬영 현장, 한강의 한 다리 밑인데요. 봉준호 감독 뭔가를 열심히 설명 중입니다. 그 와중에 한가하게 오징어를 구워 먹고 있는 송강호씨. 중년의 나이에 노란 염색머리라 평범한 캐릭터는 아닌 듯한데요. 나이에 비해 유독 철이 없고 뭔가 모자라는 캐릭터라고 합니다. 한 손엔 손전등, 한 손엔 총을 든 이 사람은 송강호씨의 동생 박해일씨.
들어봐, 매지 말고 왼손으로.
괴물을 찾으러 갈 준비 중입니다.
철라당 맞게. 줄 덜렁거리게 들어.
박해일씨, 감독님의 주문대로 촐랑거리면서 터널 속으로 들어갑니다. 박해일 씨의 캐릭터는 대학 졸업 후 백수로 지내고 있는 날건달이라고 하는데 어디 그래가지고 괴물 제대로 찾겠습니까?
이완디.
박해일 씨의 연기에 감탄사를 내뱉는 송강호씨. 직접 따라해보기까지 하는데요.
<laughs> 되게 절실하다, 표정.
표정이 죽인다. 오, 오케이다. 완전히.
감독 대신 미리 오케이를 날려봅니다. 매우 친밀해 보이는 두 사람. 송강호씨와 박해일 씨는 영화 살인의 추억에서 만난 적이 있죠. 그래서일까요? 호흡이 척척 잘 맞습니다.
아, 여러분들이 친숙하게 알고 있는 한강에서 어, 한 매점을 운영하는 가족 이야기예요. 그런데 그 한강에서 괴물이 나타나죠. 괴물과 맞서 한 가족이 사투를 벌이는 그런 이야기인데.
도망가는 사람들, 뭔가에 쫓기는 듯한 모습인데 그 실체는 보이질 않습니다. 사람들을 공포 속으로 몰아놓은 범인이 바로 한강의 괴물인데요. 이 괴물 캐릭터는 반지의 제왕과 킹콩으로 유명한 뉴질랜드 웨타 워크숍과 호주의 특수 제작업체가 손잡고 만들어낼 예정이라고 합니다.
비건 스타일과 통신병 스타일로
봉준호 감독은 고등학교 시절 우연히 한강에서 괴생물체를 목격했던 경험을 살려 이 영화를 기획했다고 하는데요. 그래서일까요? 봉준호 감독 동작 하나하나까지 신경 쓰면서 섬세한 지도를 하는 모습이죠. 그걸로는 성이 안 차는지 직접 시범까지 펼쳐 보입니다.
영화 괴물은 사실 실제 괴물이 나오지만 괴물이 표현하는, 대변되는 많은 생각을 할 수 있는 사회 드라마가 아닌가.
아직 많은 부분 베일에 쌓여있는 영화 괴물. 그래서 더 궁금해지는 영화인데요. 지난 팔 일 모든 촬영을 마친 괴물은 씨지 작업 등의 후반 작업을 거친 후 오는 칠월 개봉할 예정입니다.
자, 오케이! 뚝뚝 나!